안녕하세요, 머니가이즈입니다. 최근 커피 프랜차이즈인 투썸플레이스가 치킨 프랜차이즈 KFC 코리아를 인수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커피 회사가 웬 치킨하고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오늘은 이 뉴스의 표면이 아닌 그 이면에 숨어있는 사모펀드 칼라일 그룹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번 인수는 사실상 커피와 치킨의 만남이 아니라 글로벌 사모펀드 칼라일 그룹의 큰 그림입니다. 오늘은 칼라일 그룹이 한국에서 어떤 엠 앤 에이 역사를 써왔는지, 그리고 왜 사모펀드가 프랜차이즈를 인수할 때마다 가맹점을 무분별하게 확장을 하는지 그 사례와 함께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예, 먼저 투썸플레이스의 주인부터 알아야 됩니다. 투썸플레이스는 현재 미국의 거대 사모펀드인 칼라일 그룹이 소유하고 있습니다. 칼라일은 막대한 자본력으로 기업을 샀다가 가치를 높여서 더 비싼 값에 되파는 그 전문으로 하는 기업 사냥꾼이라고 불립니다. 그렇다면 이 칼라일 그룹이 한국에서 어떤 엠 앤 에이를 진행했을까요? 그 굵직한 사례 몇 가지만 한번 시작하기 전에 살펴보겠습니다. 칼라일의 가장 유명하고 또 가장 논란이 많았던 사례입니다. 때는 이천 년대 초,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로 많은 은행들이 무너졌습니다. 한미은행 역시 국민의 혈세로, 즉 공적자금이 투입되면서 겨우 연명하고 있는 상태였죠. 칼라일은 바로 이 한미은행을 이천 년에 약 사천삼백억 원을 들여 인수합니다. 그리고 불과 삼, 사 년 만인 이천사 년 이 한미은행은 시티그룹에 되팔면서 무려 일조 원이 넘는 천문학적 차익을 남기고 떠납니다. 뭐 일각에서는 칠천억 원이라는 말이 있지만 실제로 나오는 얘기는 일조 원 이상 차익을 남겼다고 합니다. 그런데 진짜 문제는 여기서 터집니다. 바로 세금 문제인데, 이 칼라일은 이 막대한 차익에 대해 한국에 세금을 낼 수 없다라고 버텼습니다. 자신들은 벨기에 등의 서류상 회사를 세워 투자한 외국계 펀드이며 당시 한국과 벨기에 간 조세 협약에 따라 양도소득세 면제 대상이라는 논리였죠. 국민 세금으로 겨우 살려놓은 은행을 헐값에 사서 단기간에 일조 원에 가까운 이익을 챙기고 그 이익에 대한 세금조차 단 한 푼도 내지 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. 이 사건은 전 국민적인 공분을 샀고 대한민국의 사모펀드는 먹튀라는 공식을 대중의 내리에 각인시킨 대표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. 물론 긴 법정 다툼 끝에 세금을 납부하긴 했지만 이 먹튀의 대명사라는 오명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. 이번 사례는 칼라일의 가장 성공적인 exit를 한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. 이천십사 년 보안업체 에이디티 캡스를 약 이조 원에 인수했습니다. 이후 사 년 만인 이천십팔 년 에스케이텔레콤에 무려 삼조 원에 가까운 가격에 매각하며 또다시 일조 원에 달하는 차익을 거둬들였습니다. 그리고 이번 기사에 나온 내용처럼 이천이십 년 씨제이그룹부터 투썸플레이스를 인수했습니다. 칼라일은 투썸플레이스 인수 후 이번에 이 투썸플레이스를 통해 KFC 코리아를 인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, 이는 bolt-on 전략이라고도 합니다. 쉽게 말해서 기존에 가진 그 회사와 비슷한 업종의 다른 회사를 붙여서 덩치를 키워서 매각하려고 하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.
예, 지속해서 이 사모펀드 경계론이 언급되는데요. 왜 사람들은 이 사모펀드를 경계를 할까요? 역시 사모펀드의 제일 목표는 수익 극대화와 성공적인 exit입니다. 통상적으로 삼 년에서 오 년 안에 기업 가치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이제 팔고 나가는 전략인데, 이 과정에서 단기 실적을 부풀리기 위해 무리수가 종종 등장합니다. 특히 이 프랜차이즈 산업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들은 이 다음과 같습니다. 결국 가맹점을 빠르게 늘리면 본사 입장에서는 가맹비와 교육비라는 초기 수익이 발생하고 매달 받는 로열티 수익도 늘어납니다. 당장 본사의 재무제표는 이뻐 보일 수도 있지만 기존 가맹점들은 어떨까요? 바로 옆 동네, 심지어 길 건너편에 같은 브랜드가 생기면 상권이 겹쳐 제살 깎아먹기 경쟁이 시작됩니다. 혹자 이제 프랜차이즈 업자들이 얘기하는 게, 예를 들어 이 매장이 백만 원에 팔았다. 근데 바로 옆에 매장을 내면 둘 다 오십, 오십을 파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둘 다 육십, 육십이 시장의 상권이 커진다는 전략으로 이제 본부의 전략으로 오픈을 하는데, 실질적으로 그런 전략 때문에 가맹점주의 피해가 막심합니다. 결론적으로 이 가맹점주의 수익성이 악화되든 말든 본사는 단기 매출 상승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. 뭐 예를 들면 과거 공차나 할리스 커피 등도 이 사모펀드 손을 거치면서 매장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. 이는 물론 브랜드 파워가 강해진 것도 있었지만 그 매각을 앞두고 기업 가치를 높이기 위해 공격적인 이제 출, 출점 전략의 결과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. 뭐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이 공격적인 출점 전략이라고 하면 실제로 가맹 예비점주가 많아야지 오픈을 많이 하는데, 실제로 이 프랜차이즈 창업에 소위 말하는 이제 빠꿈이라는 가맹점주님도 계실 수 있지만 아예 창업이 처음이신 분들도 많습니다. 근데 그런 분들은 입지부터 해서 운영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좋지 않은 상권에 대해서 계속 실적 압박을 받-, 그 점포개발 직원이 받게 되면 무리하게 오픈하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. 이런 부분도 이제 공격적인 출점주의 안 좋은 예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가맹점주가 본사로부터 의무적으로 구매해야 하는 이 필수 물품의 가격을 올리거나 이 불필요한 품목까지 필수로 지정해서 마진을 챙기는 방식입니다. 맘스터치는 이 사모펀드에 인수된 후 가맹점주들과의 필수 물품 공급 가격 그리고 광고비 분담 등을 놓고 그 극심한 갈등을 빚었습니다. 결국 점주들이 공정위에 신고를 했고 시위를 벌이는 사태까지 일어났었죠. 다시 투썸과 KFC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이번 인수의 흥미로운 점은 KFC 코리아 역시 오케스트라라는 사모펀드 소유입니다. 이들은 이천이십삼 년 초에 케이지그룹부터 KFC를 약 일천억 원에 샀는데 이 년도 안 돼서 이천오백억 원에 팔려고 내놓은 겁니다. 전형적인 단기 차익 실현이죠. 겨-, 결국 이번 이 거래는 사모펀드와 사모펀드끼리 이 기업을 넘기는 그림인데, 칼라일 그룹은 투썸플레이스 이제 문영주 대표, 버거킹 씨이오 출신인데 이분을 내세워가지고 KFC 실적을 개선할 노하우가 있다는 점을 강조할 것입니다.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, 특히 자영업을 하시는 이 프랜차이즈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이면을 보셔야 됩니다. 칼라일은 과연 KFC를 장기적으로 키울 파트너일까요? 아니면 한미은행이나 캡스 사례처럼 더 비싸게 되팔기 위한 징검다리일까요? 만약 후자라면 그 과정에서 가맹점 급속 확장이나 필수 물품 마진 상승 같은 전략이 사용되지 않을지, 기존 KFC 가맹점주들과 혹시 창업을 고민하신 분들은 이 부분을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두 브랜드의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지만 그 산업의 이면에는 거대한 자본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지금 얽혀 있습니다. 앞으로 이 투썸플레이스와 KFC의 행보, 단순한 신메뉴 출시가 아닌 본사의 전략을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머니가이즈였습니다.